지금 이 시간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진이정. 흐르는 지금 이 시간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꽃이라고 별이라고 그대라고 명명해도 좋을까요? 그대가 흘러갑니다. 꽃이 흘러갑니다. 흘러 흘러 별이 떠내려 갑니다. 모두가 그대의 향기 질질 흘리며 흘러갑니다. 그대는 날 어디론가 막다른 곳까지 몰고 가는 듯 합니다. 난 그대 안에서 그대로 불타오릅니다. 그대에 파묻혀 나는 그대가 타오르기에 불붙어 버렸습니다. 지금 흘러가는 이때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나는 누구의 허락도 없이 잎이라고 눈이라고 당신이라고 명명해 봅니다. 당신의 흠뻑 젖은 내가 어찌 온전하겠습니까? 아, 당신은 나라는 이름의 불쏘시개로 인해 더욱 세차게 불타오릅니다. 오, 지금 흐르고 있는 이 꽃, 별, 그대, 입, 눈, 풀씨, 허나 그러나 나도 세간 사람들처럼 당신을 시간이라 불러봅니다. 꽃이 별이 아니 시간이 흐릅니다. 나도 저만치 휩싸여 어디론가 떠내려갑니다. 아, 무량거푸에 단지 한 줄기 미소로 바뀐 기억되지 않을 그대와 나의 시간. 난 찰나를 저축해 영겁을 모은 적이 없건만 이 어이된 일입니까? 미소여, 미소여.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솜털, 연기, 나비라고 명명해 봅니다. 엉터리 장명가라 욕하지 마셔요. 당신이 흐르게 나는 이름 지을 따름입니다. 흐르는 당신 속에서 난 이름 짓는 재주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난 이름의 노예. 아직도 난 이름의 거죽을 핥고 사는 한 마리 하루살이에 지날지 모릅니다. 아, 당신은 흐릅니다. 난 대책 없이 당신에게로 퐁 뛰어듭니다. 당신은 흐름, 난 이름. 당신은 움직임, 아주 아주 미세한 움직임. 나는 고여있음, 아주 아주 미련한 고여있음.
멀고 먼 장강의 흐름 속에서 무수히 반짝이는 나의 파도들이여. 거품 같은 이름도 흐르고 흐를지면 언젠간 당신에게로 다가갈 좋은 날 있을 것인가요? 그런가요? 움직임이시여, 어머니, 움직임이시여. 고여있는 나의 슬픈 반짝임 받아주소서, 받아주소서.